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하러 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 여러분, 가족이라는 단어를 들을 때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때로는 되게 힘이 되는 단어가 바로 가족, 가정이라는 단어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 단어를 들을 때마다 마음 한구석에 눈물이 나기도 합니다. 때로는 큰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대부분의 분들이 한국에 부모님들을 두고 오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명절이나 특별한 날이 되면 참 생각이 많이 나기도 할 것입니다. 이제 벌써 이천십육 년 오월이 되었습니다. 오월의 첫 하루입니다. 특히 오늘은 어린이 주일로 지키고요. 또 다음 주일은 어버이 주일로 지키게 됩니다. 오월을 맞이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 우리에게 이 가족을 주신 이유에 대해서 한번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가족이란 무엇일까요? 사랑을 나누는 가장 가까운 사람이 바로 가족입니다. 그리고 나의 연약함을 가장 잘 아는 사람들이 바로 가족입니다. 그리고 나의 잘남을 가장 잘 인정해주는 사람이 바로 가족들입니다. 그리고 나의 인생을 출발했던 곳이 가족이고 또 나의 인생을 마감하는 곳이 바로 가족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제일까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 가족 안에서, 한 가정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기쁨을 나눌 때가 가장 인생 가운데 기쁜 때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복 주시는 가정이라는 제목으로 저희 여러분이 함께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바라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정에 주신 세 가지 축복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수고한 대로 먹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소문들을 많이 듣습니다. 한국의 소문들을 많이 듣습니다. 한국 사회가 어떠합니까? 너무나 치열하고 아주 어려운 한국 사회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제 친구가 있었습니다. 제 친구가 너무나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잘해서 학교를 졸업하고 엘지에 입사를 했다고 합니다. 정말 마냥 축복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회사 생활이 어떤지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일곱 시까지 출근해서 집에 들어오면 밤 열 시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것이 과연 그 친구가 꿈꿨던 삶일까? 과연 이러한 삶을 행복한 삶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어린 아기가 있었는데 그 아기를 볼 시간도 없이 그렇게 밤낮으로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과연 행복한 삶일까? 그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밤낮으로 그렇게 일을 하고 온 가족이 한자리에서 밥 먹을 시간도 없이 그렇게 일하시는 우리 부모님들.
하지만 그나마 열심히 일해서 번 만큼, 열심히 일한 만큼 벌 수 있다면 그것은 참 행복할 것입니다. 하지만 사회가 그렇게 녹록치 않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가 그렇게 공평하지 않습니다. 많이 가진 자가 더 많이 갖게 되고 덜 가진 자는 더 작게 가지게 되는 사회가 바로 우리가 실제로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이러한 삶 속에서 우리의 바람이 있다면, 우리의 작은 바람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수고한 만큼만이라도, 그것만이라도 잘 벌어서 우리 가족이 그것을 통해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절 말씀에 수고한 대로, 손이 수고한 대로 먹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우리 가운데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하나님을 주로 모시고 살아가는 그 가정 가운데 세상이 그러할지라도, 세상이 불공평할지라도, 세상이 어렵고 힘들지라도 그 손이 수고한 대로 먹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호주가 어떠합니까? 한국에서보다 더 환경이 좋다고들 이야기하지만 이민사회가 그렇게 녹록치 않습니다. 제가 우리 아이들을 많이 바라보니까 아침에 나가서 저녁에 들어오시는 아버지들이 너무나 많이 계시고요. 때로는 어떤 아버님들은 사이트에 나가서 몇 주 동안 가정과 함께 지내시지 못하고 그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 일하시는 분 참 많이 계시고요. 또한 아이들이 집에 있는 시간에 어머니 아버님은 일하러 나가셔야 되는 그런 가정도 참 많이 있고요. 그래서 정말 한 가족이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제대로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시는 일들이 너무나 적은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 땅에 적응하기 위하여서 전공도 아닌 일들을 해야 하면서 이 땅에 정착하기 위하여서 그렇게 힘들게 새로운 삶을 느지막한 나이에 시작하시는 분들도 보았습니다. 또한 비자와 여러 환경들 때문에 힘들어도 힘들다고 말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들, 그러한 상황 속에서 때로는 남몰래 눈물 흘리는 그런 분들도 보았습니다. 지금 바로 이, 이 길들이 모두 우리가 걷고 있는 길이고 또한 우리 부모님들이 걸어오신 인생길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이 눈물, 이 걸음을 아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가 걸어왔던 모든 길들을 다 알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 가정을 주목하고 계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주님 붙잡고 나아가는 그 가정을 지금 주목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은 앞길이 열리지 않는 것처럼 보이고 때로는 어렵고 힘들고 이러한 상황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긴 터널을 지나가는 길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손이 수고한 대로 먹게 하실 것이다.
손이 수고한 대로 먹게 하실 것이다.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삶 가운데 주님만을 예배하며 살아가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축복은 배우자가 사랑스럽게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에 보니까 배우자를 향하여서, 아내를 향하여서 결실한 포도나무 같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당시에는 농경사회였기 때문에 어, 아내가 자녀를 많이 낳아주는 것이 가장, 가장 큰 축복이고 아내가 가장 할 수 있는 최선의 역할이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그 아내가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에 동의하십니까? 믿으십니까? 예, 이 부 때보다 조금 더 소리가 작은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시대에 맞게 조금 더 표현하자면 그 복된 아내, 그 배우자를 통해서 서로 소통이 되고 서로 사랑이 나누어지고 그래서 행복을 느끼게 되고 그 가정 가운데 참된 기쁨을 주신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배우자를 만난 것이 인생의 가장 큰 축복, 가장 큰 행운이라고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믿으십니까? 네. 옆에 있는 배우자를 바라보면서 다시 제가 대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장 큰 축복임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지금 바라보지 못한 분들은 나중에 담임 목사님께 기도 좀 받고 가십시오. 여러분, 살다 보니 어떠합니까? 살아가다 보니까 너무나 안 맞는 부분들, 도대체가 살아가다 보면 더 잘 이해하고 더 감싸줘야 되는데 안 맞는 부분이 더욱더 많아졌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는 이러한 고민 속에 빠진 모 목사가 모 집사님에게 물어봤습니다. 저라고 말하진 않겠습니다. 집사님, 결혼 생활 저는 이제 한 육 년 차가 되는 것 같은데 집사님처럼 연배가 오래된 분이셨어요. 그래서 집사님처럼 오래 사시고 좀 이렇게 연배가 있으시고 결혼 생활 오래 하시면 서로의 그 연약한 모습도 다 보듬어주고 다 이해가 되고 또 좋은 점도 발견되고 그렇게 되죠? 물어보니까 그분이 어떻게 대답을 하셨을까요? 뭐 짐작하시겠지만 한숨을 푹 쉬시는 거예요. 휴, 목사님 더 살아보세요. 더 사는 만큼 더 안 좋은 부분들을 더 발견하게 되실 것입니다. 위로를 받고 싶었는데 도리어 절망감을 안겨주셨던 분이 계십니다. 여기 앉아 계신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가끔 우리가 이런 적 있지 않습니까? 벽에 걸린 가족 사진, 결혼 사진, 뭐 그 연애 시절의 사진들, 아니면 핸드폰에 배경화면에 있는 딱 사진들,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 사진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럴 때가 있었는데, 그러면서 옆에 있는 배우자를 한번 바라보죠. 이럴 때가 있었는데 저렇게 변했구나. <laughs> 이럴 때가 있었는데 저렇게 변했구나.
그랬던 적이 혹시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힘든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더욱더 이해하고 보살펴주고 더욱더 안아주고 챙겨줘야 하는 것이, 가장 가까이에서 그런 역할을 해줘야 되는 것이 바로 배우자이고 부부인데, 내 사랑으로, 나의 열정으로, 나의 결단으로 하려니 잘 안 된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어떤 초등학교 육 학년 담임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글짓기 숙제를 내주었다고 합니다. 그 숙제는 무엇이냐면 뭐뭐뭐 땡땡땡 하면 좋겠다, 이러한 문장을 주면서 이 문장을 완성해와라, 이렇게 글짓기 숙제를 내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상상을 했을 거예요. 아, 우리 아이들이 어리니까 아, 장난감 사게 해, 사, 사주셨으면 좋겠다. 엄마가 뭐 강아지를 키우게 해주면 좋겠다. 미국이니까 하와이 있잖아요. 하와이 여행 갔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 뭐 사달라고 뭐 주는 거, 이런 것들을 어, 대답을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 같으면 어떨까요? 우리 같으면 뭐 어, 컴퓨터 사줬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뭐 게임하게 해주면 좋겠다. 이 부 때 이야기하니까 어떤 친구가 저한테 기, 그 설교 중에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공부 안 하게 해주면 좋겠다. 잔소리 안 하게 해주면 좋겠습니다. 계십니다. 저는 알고 있어요. 그렇게 이야기를 상상을 했대요, 선생님이. 그런데 실제로 아이들이 숙제를 하고 그 책을 펼쳤는데, 숙제를 펼쳤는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서른 명 중에 스무 명이 가정에 대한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어떤 대답이 나왔냐면요. 부모님이 싸우지 않았으면 좋겠다. 아빠가 다시 집에 들어왔으면 좋겠다. 성적이 모두 A를 받아서 엄마 아빠가 나를 사랑해주면 좋겠다. 너무 우리와 다른 이야기인 것 같습니까? 상황과 환경은 다르지만 표현하는 방법은 다르지만 우리 아이들이 원하는 거는 똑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진정 원하는 것은, 우리의 자녀들이 정말 원하는 것은 부부가 행복하게 사이좋게 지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부 안에 가정 가운데 사랑을 느낄 때 우리 아이들은 안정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우리 엄마 아빠가 잘 지내면 그 자라는 자녀가 그 모습을 보고 안정감을 누리게 돼요. 그리고 잘 자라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제가 그렇지 못한 아이들을 많이 섬겨봤습니다. 그 아이들은 사랑받기 위해서 이상한 행동들을 합니다. 관심을 집에서 못 받으니까 이상한 행동들을 해요. 자기 좀 봐달라고 소리를 지르기도 하고요. 집착을 보이기도 하고요. 다른 사람을 때리기도 해요.
어떨 때는 여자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노출이 많은 옷을 입기도 하더라고요. 급기야는 아이들이 불량 학생, 이런 말을 쓰고 싶진 않지만 그런 나쁜 길로 가는 학생들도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 아이들이 원래 그랬습니까? 그 아이들이 원래 그런 아이들이었습니까? 아닙니다. 그 아이들은 그저 사랑이 고파서, 부모님의 사랑이 고파서, 행복한 가정이 그리워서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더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 아이들이 회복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자녀들이 바로 자라갈 수 있을까요? 어떤 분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목사님 좀 해주세요. 목사가 할 수 없습니다. 교회 나가면 다 해결돼요. 교회가 할 수 없습니다. 누가 할 수 있습니까? 바로 가정의 부모들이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모가, 부부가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아이들에게 보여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 가운데 그 아이들은 그 모습을 보고 안정감을 누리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의 의지로 그것이 가능합니까? 나의 생각과 나의 결단으로 이것이 가능합니까? 아닙니다. 내 사랑으로는 절대 할 수 없습니다. 아까 우리 성가대에서 너무나 아름다운 찬양을 했던 것처럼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사랑 아니면, 우리 나와 가장 가깝게 내가 정말 세상에 그 다른 사람을 못 사랑하더라도 이 사람만은 내가 사랑하겠습니다. 그렇게 사랑했던 그 한 사람도 내 의지로는 사랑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그 능력으로 우리는 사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집사님이 이렇게 고백하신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목요 집회를 갔다 오고 나면, 목요 집회를 다녀오고 나면 너무나 그 은혜가 충만해서 집에 오는 길에 남편을 생각하니까 너무나 안타깝기도 하고 때로 너무나 사랑스럽기도 하고 그런 마음이 하나님께서 주신대요. 그래서 집에 가서 어떻게 하냐면 좀 쑥스럽지만 남편에게 가서 사랑한다 고백도 하고 어깨도 주물러주고 손도 잡아주고. 그때 남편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어머 여보 나도 사랑해. 어머 여보 나도 잘못했어. 이렇게 했을까요? <laughs> 그분이 은혜를 받고 그렇게 하니까 사실 그분도 평소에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용기를 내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마음 부어주시니까. 그랬더니 막 그 남편이 하는 말이, 당신은 교회만 갔다 오면 그렇게 하더라. 평소에 좀 잘하지 하면서 잡아서 팍 뿌리쳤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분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것. 그렇습니다. 우리의 사랑으로는 사랑할 수가 없어요. 우리 인간의 그 자그마한 사랑으로는 절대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사랑이 우리 마음 가운데 가득 차야만 우리 아내를, 우리 남편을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배우자를 사랑하고 우리 아내를 사랑하고 우리 남편을 사랑하고, 그래서 때로는 정말 가시나무처럼 보이는 그 배우자가 결실한 포도나무처럼 그렇게 아름답게 보이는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축복입니다. 자녀들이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이 되면 자녀들이 반드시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자녀를 말씀해 보니까 감람나무에 비유했습니다. 이 나무는 천천히 자랍니다. 천천히 자라지만 수명이 천 년 이상이 되고요. 감람나무 열매를 맺으려면 칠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 장성하려면 십오 년이 걸립니다. 그리고 다 자란 나무에서는 일 년에 영 점 오 톤의 열매를 맺게 된다고 합니다. 그 열매는 요리기름으로 쓰이고 불기름으로 쓰이고 어떤 때는 가죽으로도 쓰이고, 나무는 여러 가지 가구를 만들고 건물을 짓는데 그렇게 유용하게 사용된다고 합니다. 이런 어린 감람나무 같은 그런 축복이 우리 어린 자녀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 지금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 특별히 우리 청소년들, 청년들을 바라볼 때 참 안타까운 마음들이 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야 할지 모르고 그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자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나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시각으로 나를 바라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할 시간이 없습니다. 주의 말씀 가운데 조용히 나아가 묵상할 시간이 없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사랑하는 우리 다음 세대의 자녀들에게 이러한 시간, 이러한 기회를 우리가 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그의 삶을 올려드리고 그의 미래를 올려드리고 그의 삶 모든 것들을 올려드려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시기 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어떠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지 깨달아 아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자녀들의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주님 앞에 엎드릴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지혜와 명철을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바른 목표도 허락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이 때로 준비하는 시간이 길어지고 앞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믿음의 걸음을 걸어나가며 다니엘과 같이 또한 요셉과 같이 맡겨진 일에 충실히 감당할 때에 하나님의 때에 우리 자녀들을 사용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제가 예전에 아이들과 교리 공부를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아이들 보니까 눈빛이 흐리고 삶의 목적도 없이 그냥 하루하루를 친구가 학원 가니까 학원 가고, 친구가 놀러 가니까 놀러 가고, 친구가 자니까 자고, 친구가 야자를 떼먹으니까 떼먹고, 친구가 이 대학 가니까 저 대학을 가고, 그렇게 살아가는 친구들이 말씀을 배우면서 그들의 눈빛이 달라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말씀 안에서 내가 얼마나 존귀한 자였고 내 과거가 어떠하든지 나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내 인생을 이끌어 가시기 원하시는지 그것을 깨달아 알고 나니까 그들의 눈빛이 달라지고 삶의 자세가 달라지고 삶의 태도가 달라지는 것을 저는 보았습니다. 그들의 인생을 주님 앞에 내어드리고 그들의 어떤 아픈 과거들과 상처들 모든 것들을 청산하고 끊어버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사랑, 그 은혜를 경험하고 나니까 그들의 삶이 달라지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아이들, 우리 자라나는 청년들, 우리의 자녀들 어떻게 달라질 수 있습니까? 어떻게 복받은 인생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을 경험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이 만나주시는 우리 아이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누가 할 수 있습니까? 어디서 할 수 있습니까? 바로 가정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묵상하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 아이들이 정말 어디로 가고 있는지 세상의 어떤 조류와 세상의 어떤 가치관을 쫓아 살아가는 아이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을 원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길로 인도하시는지 그 길을 따라가는 그런 아이로 자랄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들이 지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할 때에 조금은 더디 자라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 아이들이 결국에는 주의 말씀으로 자라서 풍성한 결실을 맺고 우리 이 땅에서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자녀들로 자랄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찬송가 오백구십, 오백오십구 장 찬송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우리가 곧 찬송을 고백할 건데요. 저도 이 찬양이 참 많이 기억이 납니다. 특히 오월이 되면 많이 기억이 납니다. 왜냐하면 어렸을 때 가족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온 가족이 찬양을 함께 고백했던 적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가정을 우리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가는 가정 가운데 주신 이 세 가지 축복을 날마다 날마다 받아들이며 살아가는 주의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가정을 올려드리면서 우리 자녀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우리 배우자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나 자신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신 주님, 가정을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가정이 복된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바라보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만을 예배하는 가정 가운데 손이 수고한 대로 먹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 배우자가 더욱더 사랑스러워 보이고 서로 사랑하게 하여 주실 것이며 또 우리 자녀가 정말 감람나무처럼 놀라운 열매 맺는 결실 맺는 우리 자녀로 성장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이런 축복을 약속하여 주셨사오니 약속 믿고 굳게 서는 주의 거룩한 가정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을 올려드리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가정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사랑하는 주의 가정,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정이 복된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바라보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의 은혜로 바로 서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정이 주님을 예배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의 제단을 쌓으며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가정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 가정과 함께 하시기에 아버지, 우리 가정에 진정한 축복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이 복을 받아들이는 우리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배우자, 우리의 자녀들, 아버지 주님께서 눈동자같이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놀라운 아버지의 사랑을 날마다 날마다 부어주셔서 이 땅 가운데 주님 축복을 받아들이며 살아가는 가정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분명히 약속하신 그 축복의 말씀을 우리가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가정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찬양할 때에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여 주신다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아버지, 약속 붙잡고 날마다 날마다 믿음의 걸음을 경주하며 함께 더욱더 사랑하고 오직 주님만을 예배하는 복된 가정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